요즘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 소식이 잦은데요. 수요일인 오늘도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은 가운데 오후 한때 곳곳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서울, 경기와 충남 내륙, 전라도 내륙 지방은 대기 불안정으로 오후 한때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강원 영동과 경상도 동해안, 제주도는 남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대체로 흐리고 제주도는 늦은 오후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5에서 30mm로 많지는 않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16도에서 21도, 낮 최고기온은 20도에서 32도로 한낮 기온은 어제보다 올라 무더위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특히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30도를 웃돌겠고 습도까지 높아서 후텁지근하겠는데요. 반면 동해안 지방은 지형적인 영향으로 강릉 22도 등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0.5에서 2.5m로 일겠고 내일까지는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니 서해안 저지대에서는 만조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로 예상되고요. 내일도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은 가운데 남부지방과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가끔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이번 주는 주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더 더워지겠는데요. 주말에는 전국에 반가운 비가 한 차례 내릴 전망입니다. 주말 외출 계획 있으신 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현재 내륙지방을 중심으로는 식중독 지수가 경고 단계를 보이고 있으니 음식물 보관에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